번. <clears throat> 자, 이 문제는 얘를 보면서 풀어야 돼. 간다. 요거 항상 계산할 때는 합성함수는 f 가로치고 gx 맞지? 이렇게 해서 계산하셔야 되잖아요. 일 넣었더니 이가 나온대. 그 말은 즉슨 이는 f 합성 g의 일 맞지? 하나만 더 써놓고 마무리할 거냐? 이 넣었을 때 일 나온대. 그럼 뭐야? F 합성 g의 이는 일. 더 안 해. 나머지는 너희가 쓸 거야. 자, 바로 봐봐. 이게 뭐야 이게? 에프 일은 이입니다. 함수값이 이가 나왔네? 보여? 그럼 이게 얼마 돼야 돼? 일. 끝. 됐지? 아, 하나 더. 그 다음에 여기. 이게 뭐야? 에프오가 얼마래? 일이래. 함수값이 일 나왔네? 그럼 이게 뭐가 돼야 돼? 오. 이게 가능한 이유. 저 에프엑스 함수는 x가 다르면 y값이 다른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에 같은 y, 그러니까 하나의 y값을 만드는 x는 유일합니다. 맞잖아. 실제로 그렇잖아. 만약 이 문제도 잘 봐. 오 콤마 일도 있지만 만약에 이 콤마 일도 있으면 지금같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없어? 이거 안 돼. 그러니까 y값이 지금 한 번도 겹침 없이 한 번씩 나왔다는 얘기는 일 대일 대응을 말하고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니까 함수값 이를 만드는 정의역은 일밖에 없고 함수값 일을 만드는 정의역은 오밖에 없는 거야. 요거 그냥 다 찾아내시면 됩니다. 나머지 세 개를 안 썼어. 너희가 하는 거야. 넘어가요. 알겠지? 하나 더. 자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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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게 하지 말고 계산할 때 어떻게 하기로 했어? F 역함수 합성 G의 역함수의 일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. 됐지? 한 번 더. 얘 쓰면 어떻게 돼야 돼? F 역함수에다가 G 역함수에 일 넣으면 되는데 이때도 역함수 얘기하지 말고 요 다음에 보통 우리 이걸 어떻게 썼지? K 해놓으면 G에다 얼마 넣으면 K 넣으면 일인 거지. 그래서 K를 거꾸로 찾고 한 번 더 또 F 역함수 찾지 말고 또 바꿔서 이렇게 치환해서 원래 함수와 역함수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었었지. 이 문제는 어쨌든 요 다섯 개가 다 완성이 되면 요 계산 부분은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야. 됐지? 어, 자, 이것도 좀 아쉬운 풀이를 했던 것 같아.